안녕하세요. 어, CATIA Plant 어, 사 주 이 교시를 어, 진행하겠습니다. 어, 일 교시에서는 여러분 보이시는 것 같이 어, 강재 박스 단면 부분을 어, 여러분들이 그렸죠. 어, 그래서 여기에 면적을 여러분들이 산출하셔야 되는데, 이 면적 부분은, 예, 면적 부분은 예, 체인지 버튼을 눌러 가지고 체인지 버튼을 눌러서 씨에이치라는 걸 눌렀을 때 이 hatch에 나와 있는 등록 정보, 등록 정보 중에 면적이 나오기 때문에, 어, hatch가 그려진 상황에서는 area라는 명령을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어, 이 교시에서는 예, 나눠준 유인물, 어, 교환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다 그랬죠. 예, 두 번째 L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학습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L자 모양은 어떻게 직접 그릴 거냐면, 지금 그려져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박스 부분에서 이 부분이 치수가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백이고 높이가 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부분을 복사해서 사용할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편집할 겁니다. 이 부분, 먼저 해치 부분을, 이 부분은 해치 부분을 먼저 삭제할 거예요. 삭제하고 요 나머지 있는 이 선들을 재이용해서, 이용해서 이렇게 이용해서 이 부분에다 헌치 작업만 하면, 어, 기본적인 걸 사용할 수가 있겠죠. 나머지, 어, 역티자 모양과 I형 모양도 이 기존에 있는 사각형 박스를 최대한 이용을 할 겁니다. 어, 역티자형이나 I형 같은 경우는 상하가 대칭이기 때문에 하나만 그려도 나머지 그림을 쉽게 미러 명령을 이용해서 그릴 수가 있겠죠. 무슨 말이냐? 예, 이, 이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 그림은 상하 미러가 되기 때문에, 어, 똑같이 그림을 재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미러 명령 하나로 모든 걸, 어, 그릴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이 교시에서 이 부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삭제를 할 거고요. 자, 제 자리로 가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유인물 이 교시 계속 학습하시게요. 어, 여러분들이 소리가 잘 안 들린다 그래가지고 제가 귀에 블루투스 스피커폰을 연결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자, 자, 펜을 이용해서 P만 치면 되죠. P, P, 자, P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마우스 P를 위로 올리면 이렇게 확대가 된다 그랬죠. 자, C, H, 엔터. 자, 음영진 부분을 찍으면 요 제일 아랫부분에, 예, 제일 아랫부분에 면적이 나와 있죠. 면적 해가지고 일일공공공. 천 단위로 돼 있기 때문에 천의 제곱으로 여러분들 하면 밀리미터로 제곱을 쓰게 되면 이렇게 써야겠죠. 더블 클릭 한 다음에 글씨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일일공공공 delete 키 누르고 단위가 밀리미터죠. 캐디에서는 기본적으로 밀리미터를 쓰니까요. 자, 이렇게 하면 일 교시 그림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펜 하고 위로 좀 올려주고요. 요걸 복사한다 그랬죠. 자, 복사는 어떤 명령이냐? 카피죠. 자, 카피는 씨피만 쳐도 됩니다. 카피는 씨피 약자. 카피를 다 쳐도 되고 씨피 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죠. 왼쪽에서 오른쪽 영역을 해서 크로스 기법으로 선택한 겁니다. 선택하고 엔터. 다음 이 기준점에서 이 기준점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복사를 하면 안 되겠죠? 엔터 치면 끝납니다. 자, 여기에서 두 번째 이 부분을 이 부분은 지워버려야겠죠. 이 부분을 delete 키를 눌러도 되죠. delete 키. 근데 여기 부분이 합쳐져 있죠. 이렇게 덩어리져 있기 때문에 다 한 번에 지워져 버려요. 이렇게 누르고 delete 키를 누르면 전체가 지워져 버리니까 취소하겠습니다. 취소는 U, undo의 약자 U만 치면 됩니다. U. 자, 어떻게 이 부분을 부분별로 영역을 지울 거냐? explode 명령이죠. E X P L O D E. 이게 폭발하는 영어 단어거든요. 폭파하다. explode, enter. 이 물체를 지정해주면 결합되어 있는 부분이 폭파가 돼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엔터 치면 자, 하나씩 잡히죠. 예, 요 하나씩 잡히죠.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요? 지울 수 있겠죠. 자, 어떤 부분을 지우면 될까요? 윗부분 지우면 되겠죠. 사용하지 않으니까. 요 부분도 헌치니까 지워도 되고, 요 부분도 헌치니까 지워도 되고, 요 부분도 헌치니까 지워도 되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나눠준 유인물을 보면 필렛 명령을 이용해서 한번 결합을 해봅시다. 자, 여기 부분, 이 부분에서요. 요 선하고 요 선은 필렛 명령으로 라운드를 주지 않으면, 반지름을 주지 않으면 직각으로 뭐가 따지겠죠? 자, F, 엔터, 수직선, 수평선. 예, 뭐가 따졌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 상부선이 없기 때문에 상부선을 하나 라인을 아무렇게나 그려보겠습니다. 라인, 엔터. 이 끝점 잡히죠? 끝점 잡혔을 때, 아, 수평선으로 이렇게 지금 반드시 결합을 못 시키겠죠? 자, 그러면 여 밑에 보면, 여 밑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L자 모양으로 돼 있는데 여기 부분 직교 모드라고 돼 있어요. 직교 모드. 직교 모드 버튼을 누르면, 마우스 저기 누르면 마우스가 이제 반드시만 가요. 반드시. 직각으로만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경사지지 않고 직각으로만 움직이죠. 마우스 왼쪽 누르면, 예, 직각으로 합니다. 끝나면 엔터 치면 됩니다. 끝나서 엔터. 자, 직교를 풀어줄 거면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직교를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주면 직교 모드, 마우스가 직각으로만 움직이게 하는 직교 모드가 풀립니다. 자, 다시 여기서 필렛, 엔터, F 엔터 쳤습니다. 수직선 이렇게 수평선 이렇게 결합해야겠죠. 만약 이렇게 결합하면 이렇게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왼쪽을 선택하느냐 오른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자, 결합하려고 하는 방향쪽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그런데 하부에 chamfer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에 삼각형 모양으로 된, 어, 삼각형 헌치가 들어가 있죠. 이십에 육십이네요. 자, 그러면 C H A M F E R, 그렇죠? chamfer죠. Chamfer, 삼각형 모따기, chamfer 엔터. 거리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지정된 값이 이십에 삼십이니까 바꿔야겠죠. D를 치고 알파벳 D를 타이핑합니다. D 타이핑 엔터. 처음 값은 이십이지만 이십 받아들이고 엔터. 나머지 부분은 육십이죠. 육십으로 고쳐주는 거죠. 육십 엔터. 두 번 숫자를 바꿨습니다. 자, 이십이 해당되는 부분을 이십이 이쪽이죠. 이십에 해당되는 부분이 세로변이 이십이고 육십이 나중에 육십 변 이쪽으로 가니까 육십 변에 해당되는 가로변을 나중에 찍어주죠. 자, 그러면 만들어졌죠. 모양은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여기다 해치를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야겠죠. 하나의 덩어리로 만드는 명령이 뭐였죠? 피이였죠. 피이, 피이입니다. Poly Edit의 약자 P edit 명령 피이, 피이를 엔터 칩니다. 자, 아무 선이나 먼저 경계면을 아무데나 잡고 전환하기를 원하십니까? Yes 받아들여야겠죠? 엔터. 자, 결합이죠? 결합. 똑같은 명령 계속 쓰고 있습니다. 결합. 자, 왼쪽에서 이때는 오른쪽으로 하는 게 좋죠. 사각형 안에 들어온 것만 잡는 게 이게 윈도우 기법이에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잡으면 사각형 영역 안에 들어온 것만 잡아요. 이게 윈도우, 윈도우 연결, 윈도우 선택법이에요. 자, 마우스 찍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를 한번 쳐줘야죠. 아무 변화는 없어요. 자, 엔터 치고 끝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무데 경계면을 아무데나 잡아보면 한 덩어리가 지어지죠. 한 덩어리. 여러 개로 뜯어져, 뜯어져 있던 선들이 전부 다 조인, 결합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으면 해치를 쓸 수가 있죠. 해치, 엔터. 자, 이 영역 내부 아무데나 이 사각형, 이 L자 모양으로 된 아무 부분이나 마우스 왼쪽을 찍어주면, 찍어주면 자동으로 해치가 나옵니다. 자, 이때 해치 나오는 면적의 영역은 이 부분에 있죠. 예, 체인지 버튼이 지금 눌러져 있으니까 여러분 체인지가 안 들어져 있는 부분은 여기 X자 모양의, 어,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체인지 창이 사라지고요. 다시 없는 사람들은 씨에이치라는 명령을 쳐서 체인지 창이 뜨면 이 해, 음영이 해당되는 해치 부분, 음영 부분을 찍어줍니다. 마우스로 찍어주면 이 밑에 육천이백이라고 하는 면적이 나와 있습니다. 육천이백 밀리미터 제곱이죠. 자, 그러면 숫자를 고칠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서 수, 이 부분을 두 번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 숫자가 육천이백 이렇게 나머지 숫자는 고쳐주시고 엔터 치면 숫자가 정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엔터를 한번 다시 쳐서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이브 한번 해야겠죠. Quick save, Q save. 방금 했던 걸 바로 저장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부분은 세 번째 부분은 여러분 사각형 부분에서, 사각형 부분에서 T자 모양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예. 위에 있는 걸 복사해 볼까요? 예. 이 부분 복사하고 엔터. 어, 이거는 뭐 반드시 갖고 가고 싶으면 직교 모드를 연결하라고 했죠? 직교 모드 키시고 반드시 가죠? 예. 자, 이렇게 엔터. 다시 직교 모드 버튼 풀고 작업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없애야겠죠? 없애야겠죠? Delete. 자, 이 부분 폭파해야겠죠? 덩어리져 있기 때문에 폭파하는 거 명령이 뭐였다? E X P L O D E E X P L O D E explode. 이엑스만 치면 이게 뜹니다. explode 버튼 누르고 이 부분을 폭파하실 겁니다. 자, 엔터 치고요. 자, 위에 있는 부분은 다 지워버려야겠죠? 이 부분은, 이 부분은 delete 키로 다 지워버리고 여기서부터 라인을 하나 더 그려야겠죠? 아, 수직선으로 올라가 있는 영역이 또 백이니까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라인 엔터, 중간점에 보면 중간점이라고 잡힙니다. 선의 아래점에서 삼각형 모양이 떠요. 중간점 뜰 때 저 모양이 버튼이 뜬 다음에 마우스 왼쪽을 찍어서 위로 올라갈 때 백만큼 올리는 게 뭐였죠? 골뱅이 백 꺽쇠 구십 도 엔터. 자, 좌우로 지금 이십이기 때문에 수직, 수직 벽체의 두께가 이십이기 때문에 중심선에서 보자면 왼쪽 오른쪽 십씩 offset 시켜야겠죠? Offset 간격 복사합니다. Offset 엔터. 간격은 십만, 양쪽으로 십을 하면 이십이 되니까요. 십 엔터. 요 중심선을 찍고 왼쪽으로 복사 한번 하고 또 이 중심선을 한번 찍고 오른쪽으로 한번 복사하고 마우스만 왼쪽으로 눌렀습니다. 자, 그럼 형태가 나오죠. 자, 위에 있는 뚜껑은 열려 닫혀야 되니까 라인 엔터. 자, 이렇게 제일 위에 끝점과 제일 오른쪽 끝점이 떴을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해서 버튼 버튼을 눌러줍니다. 끝났으면 엔터. 자, 그럼 측면도 있죠. 측면도 라인 엔터. 끝점에서 수직선을 연결할, 수직선을 연결할 수가 없겠죠. 지금 경사선 상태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직교 버튼, 직교 모드 버튼을 에프 팔 번 직교 모드 버튼 누르시고 위로 올려주고 엔터. 자, 또 라인 반복 엔터. 왼쪽 부분 끝점이 작동되면, 끝점이 작동되면 잡고 위로 올려주고 엔터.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직교 버튼 다시 풀겠습니다. 자, F, fillet으로 직각 모따기를 하면 되겠죠? Fillet, 엔터, 요 부분, 요 부분. 자, fillet 다시 반복 엔터, 이 부분, 이 부분. 자, 요 중간 부분을 우리는 없애야 되니까 중간 부분만 내가 살짝 지워버려야겠다. 지워버리는 게 뭐였죠? 돌출된 부분을 지우는 명령 trim이죠. 아, trim, T R I M, trim이죠. T R I M. 다시 한번 명령지 보십시오. Trim, 엔터, 열 개. 이쪽, 이쪽 왼쪽에서 요, 요 영역 찍고 마우스 왼쪽 찍고 여기에서 두 번째 마우스 왼쪽을 두 번째 이 정도쯤 찍고 엔터를 쳐주면 요 부분을 절단시킬 수가 있어요. 엔터 치고 난 다음에 절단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 가운데 있는 선은 이제 처음에 그렸던 선인데 delete 키로 찍고 난 다음에 선, select 한 다음에 delete 키로 눌러버리면 지워지죠. 자, 그러면 형태가 나왔죠. 다시 이 부분이 삼각형 헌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삼각형 헌치를 명령을 넣어야겠죠. 삼각형 헌치는 그렇죠. Chamfer죠. C H A M F E R. 자, 근데 여기에 거리가 이십에 육십으로 아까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유인물 보면 이십에 삼십으로 돼 있죠. 다시 숫자를 바꿀 때 distance, 거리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렇죠. D를 엔터 쳐줘야겠죠. D 엔터. 첫 번째 숫자는 이십 엔터. 두 번째 숫자는 삼십 엔터. 그렇죠. 그래야 요 세, 수평선 이십이네요. 이제 보니까 수평선 이십을 먼저 찍고 찍고 세로변 삼십을 나중에 찍죠. 다시 반복이니까 엔터를 또 한 번 치면 되겠죠. 반복 명령 chamfer 반복 이십 수평선 먼저 찍고 세로변을 나중에 찍죠. 그러면 모양이 다 나왔죠. 자, 해치를 넣으려면 음영을 한번 넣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음영을 이거 이제 복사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 밑에 있는 부분 면적이 똑같이 사용됐기 때문에 복사 한번 합시다. 씨피 다시요. 씨피 엔터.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 크로싱 기법으로, 크로스 기법으로 마우스 찍고 엔터. 기준점에서 요 아래로, 요 아래로 요 정도쯤 내려줄까요? 요 정도쯤. 예, 엔터. 자, 여기서 무브를 해야겠죠. 이 숫자 부분이 간섭이 되니까 무브 엔터. 자, move M 친 겁니다. M 엔터. 숫자 있는 부분만 선택한 다음에 엔터. 좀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왜? 왜냐면 미러, 상하 미러를 시켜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되면 요 부분, 요 부분을 우리가 미러를 시켜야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엠아이 명령이 있죠. 미러, 미러, 거울이죠. 거울. 상하 대칭 한번 할게요. Mirror, 엠아이 엔터. 자, 윈도우로 이렇게 찍습니다. 선택했죠? 마우스 왼쪽 찍었습니다. 자, 선택 끝났으면 엔터. 자, 어떤 선을 기준으로 하면 될까? 이 점과 이 점을 끝점과 끝점을 연결하면 상하가 기준점이 되겠죠. 이렇게요. 그렇죠. 보이죠?
왼쪽 선하고 오른쪽 선을 끝점과 끝점을 찍어주면, 자, 이때 중요한 거, 개체를 지우면 안 되겠죠. 지워버리면 밑에가 지워져 버리니까. 지우면, 지우시겠습니까? 아니요. 절대 지우면 안 됩니다. 아니요를 눌러야죠. 자, 엔터 치고 나오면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은 지워버려도 되죠. 이렇게 윈도우를 씌워서 나중에 delete 키를 이렇게 눌러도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오늘 그려야 될 모든 형상이 만들어졌죠. 이 부분은 피이를 이용해서 다시 결합을 해야겠죠. 피이, 피이, 엔터. 자, 아무 선이나 잡고 전환하기를 원하십니까? Yes. 받아들이고 결합, join, join이죠. J, J. 자, 여기서 윈도우로 이렇게 dimension 치수가 간섭 안 돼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 엔터 칩니다. 자, 결합이 됐으니까 아무 변화는 없지만 끝났으니까 엔터. 끝났으니까. 자, 경계선을 한번 찍어보세요. 다 잡히죠? 자, 이렇게 잡히면 어떻게 합니까? 해치 명령 넣어주면 되겠죠. 해치 이 영역 안에 넣어주면 당연히 자동으로 들어오죠. 자, 그러면 그 해치 한번 명령 한번 체인지 버튼 창에 한번 눌러볼까요? 자, 체인지 버튼 창 눌러. 어? 면적이 똑같네요. 면적이 똑같이 나와요. 육천이백. 면적이 똑같이 나오니까 이 부분도 예, 육천이백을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도 이제 피이부터 쳐야겠죠. 피이, 피이로 엔터. 자, 아무 선이나 선택하고 전환하신 다음에 yes 받아들이고 결합, 조인 버튼 누르고 선 부분만 윈도우 이렇게 윈도우로 마우스 왼쪽에서 마우스 오른쪽 찍어줍니다. 예, 자, 그 다음 조인 끝났으니까 엔터 엔터 한번 쳐줬습니다. 자, 겨-, 외부 경계선 한번 눌러보세요. 단일선으로 딱 붙어있죠? 네, 이게 결합이 된 겁니다. Poly Editor 피이 명령으로 조인이 완벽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해치 명령 들어갈 수 있죠? Hatch, 에이치 에이 티 씨 에이치, 엔터. 자, 경계면 안에다, 안에 십자선을 넣고, 안에 경계, 경계면 안에다 십자선 넣고 마우스 왼쪽 찍어주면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엔터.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또 체인지 창을 눌러보기 위해서 이게 찌-, 눌러보면 체인지 창에 일이사공공이라고 뜨죠. 여기 일이사공공. 그러면 자, 여기서 두 번 클릭, 마우스 두 번 클릭하고 일이사공공. 육천이백의 두 배는 일이사공공이겠죠? 당연하죠. 뭐 여기 이 숫자에서 이 숫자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일이사공공이 되겠죠. 자, 오늘 수업, 어, 사 교시까지 총 사 교시까지 여러분들 총 네 개의 단면을 그리는 명령을 학습하셨습니다. 어, 지금 어, 소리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민원이 들어온 만큼 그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보시죠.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소리를 좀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이 좀 어둡다 그래가지고 바탕화면을 하얀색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가독성이 높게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유튜브 상에 이 데이터가 올라가고 있다 보니 화질 부분이 좀 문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표준 상태보다 더 고해상도로 지금 화질을 더 개선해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유튜브에서 영상 처리 다, 과정상에 녹, 어, 저장 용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화질 그 처리하는 화상 처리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십 분 이내로 다시 한번 더 줄여가지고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지금 이게 캐드 같은 경우는 같이 실습하면서 이렇게 따라와야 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는 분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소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코로, 코로나십구로 모든 대학이, 어, 강의하는 방법이 지금 다 동영상으로 인터넷 강의로 지금 바뀌고 있다 보니까, 어, 시행착오를 여기저기서 지금 하고 있나 봐요. 저도 지금 여러분들 이야기 주시면 바로 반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가급적이면 소통하는 게 답입니다. 저한테 전화하시고 쪽지 남겨주시고 강의 후기 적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강의 후기에 교수님 화면 배경이 조금 해상도 어려-, 어려우니까 좀 올려주세요. 이런 거 좀 해주시고, 특히 제가 해결하기 힘들었던 부분은, 어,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 데이터 요금제 상에 자기가 이 기가가 뭐 보통 일 기가 정도 나가버리는데, 한번 제 수업 받으면 일 기가 이상 나가버리는데 무료 와이파이 존에서 이걸 받지 않으면 굉장히 여러분 데이터 요금제로는 증폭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하시고요. 어, 데이터 요금제가 한계가 유-, 무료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 유료 와이파이, 이게 무료 와이파이 존에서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잘못했다가 나중에 요금 폭탄 맞으시면 큰일 나니까요. 그런 부분은 상당히 조심해 주시고, 오늘 수업에서 여러분들과 나, 나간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해 드리면, 어, 사각단면을 먼저 그린 다음에, 어, 해치를 넣은 다음에 예전처럼 area 명령을 이용해서, 어, 저희가 면적을 산출하지 않고 체인지 창에서 바로 면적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씨에이치, 씨에이치 명령 쳐서 체인지 창에 나와 있는 면적을 그대로, 어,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그림, 일 교시에 그림 그림 첫 번째 그림을 가지고 복사를 했죠. 복사해서 편집을 했어요. 어, 덩어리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깰 때 무슨 명령을 썼죠? 네, 예, explode 명령을 썼죠. 그래서 여러분 폭파하다의 명령 explode 이 명령 꼭 숙지하셔야 되고요. explode 명령은 그 어떻게 보면 반대말이 피이를 이용해서 조인했던 걸 폭파한 거죠. 덩어리져 있는 부분을 다시 폭파했던 게 explode예요. explode. 자, 그래서 이 explode 명령을 이용해서 편집을 했고, 오늘 제가 처음 설명했던 직교 모드가 있었죠. 직교 모드. 이 마우스를, 마우스를 직각으로만 움직이게 해줬죠. function 키로 보면 에프 팔 번 키를 누르면, 에프 팔 번 키를 누르면 이 똑같은 작용이 나와요. 여기 밑에 있는 요 하단 부분이죠. 요 하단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인데 L자 모양처럼 돼 있는데 이게 이 키를 마우스로 누르면 마우스가 직각으로만 움직여요. 직각으로만. 십자선처럼 경사져서 움직이지 않고. 대신 이제 이게 문제를 일으키는 버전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에프 팔 번을 누르면 가끔 다운이 돼버려요. 화면이 멈춰버리는 것처럼, 어, 나, 나오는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F, 이, Escape 키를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속적으로 누르거나 아니면 윈도우 키를 눌렀다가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이게 다시 또 바로 살아납니다. 어, 컴퓨터에 따라서 이게 버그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마우스로 요, 요 아래에 있는 직교, 직교 모드 버튼을 누르면 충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프 팔 번 키보다는 밑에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눌러서 직교 모드를 활성화하고 활성화를 다시 제거하고 이렇게 on off를 시키는 게 가장 캐드가, 어, 충돌하지 않은 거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직교 모드 이 부분 에프 팔 번 버튼 마우스를 직각으로 움직이게 해서, 어, 복사한 다음에 필렛, 필렛 명령을 해서 직각으로 모를 땄었죠. 이런 테크닉이 오늘 좀 새롭게 추가가 됐는데 이 부분 추가로 학습하시고, 이번 주 사 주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고요. 여러분, 제가 이 그 카티아 수업 이후에 링크를 하나 더 걸어놨어요. 토목기사 지금 사월 이십칠일 날 시험 보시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게 한, 어, 그 수험 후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의 수험 후기가 상당히 여러분들, 어, 자신감을, 어, 가지라는 내용이더라고요. 여러분 기간이 지금 한 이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삼 주 정도 남아있는 시간 동안 어떤 사람은 이 주 동안 집중 공략을 해서 합격했던 내용하고, 또 어떤 학생은, 어, 과년도 문제를, 어, 열심히 풀었더니 상당히 점수가 올라갔다는 내용들이 조-, 좋은 내용들이 있어서 잠깐 링크를 좀 걸어놨어요. 그래서 그 부분 꼭 학습하시고, 어, 토목기사 이번에 있는 이번 달 학습하시는 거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아, 사 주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고 다음 주 오 주 강의 때 또 다른 뭐, 더, 더 충실한 모습으로 강의 자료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주 화이팅! 코로나 화이팅! 토목기사 합격! 화이팅!